3월 10일 월요일 사순절 묵상 말씀, 사순절 다섯째 날, 창세기 49장 8절로 12절 말씀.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아멘. 야곱은 임종을 맞으면서 그의 12자녀 각자의 미래를 예언하면서 그들의 장차 승승장구와 몰락, 번영과 빈곤을 예언했습니다. 어떤 자식에게는 미래가 폭력과 마음의 고통으로 가득 차 있을 것으로 예언했고, 또 다른 자에게는 그들의 미래가 명성과 승리로 예언을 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 중 넷째인 유다에게 그의 미래는 매우 특별했습니다. 그는 그의 형제들에게 존경을 받을 것이고 모든 민족으로부터 조공을 받을 것이라고 예언되었습니다. 그의 통치는 견고히 지속될 것이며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리라는 말씀으로 예언했습니다. 압도적인 풍요의 때가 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포도덩굴은 관심과 보살핌이 필요하기 때문에 와인은 고대 세계의 유목민들에게는 거의 사치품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통치 아래서는 포도나무가 너무나 풍성하고 흔해서 포도나무가 손상될 걱정 없이 나귀를 묶을 수 있었고, 포도나무가 너무 풍성해서 포도주로 옷을 빨을 정도이며 심지어 마시는 우유가 너무 풍성해서 그를 마시는 자들이 이빨이 희게 될 정도라고 예언했습니다. 유다의 통치는 참으로 영광스러운 통치가 될 것이며 유다 자신이 사자라고 불리는 것은 전혀 놀랄 일이 아니라고 예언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에서 사도 요한은 보좌에 앉으신 유다의 사자에 대한 환상을 봅니다. 이 환상은 죽임당하신 어린 양과 함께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연약함을 통해 가장 위대한 능력을 나타내시고 섬김을 통해 주인 되심을 보이시며 희생을 통해 주권자 통치를 나타내신다는 역설적인 진리를 보여줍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사자이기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어린 양이시기 때문에 보좌에 앉으셨습니다. 우리의 깨어짐, 우리의 마음의 고통, 우리의 고난의 순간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깨어지고 고난당하시고 저주받으심을 경험하심으로써 오히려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그분의 풍요로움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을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는 당신의 능력이 막강한 힘을 과시함을 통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섬김을 통해 오히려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것을 배웁니다. 높아짐을 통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수치를 당하시고 멸시를 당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힘으로서가 아니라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높여주셨습니다. 당신이 어린 양으로서 죽임을 당하신 사자였음을 깨닫도록 도와주셔서 우리들의 고난의 굴욕 속에서 당신의 높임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